네, 일요일 정보시스템 감리 시작하겠습니다. 네, 어제 엄청 날씨가 더웠죠? 네, 더웠는데 오늘도 또 햇빛이 나기 시작하면서 네, 또 더울 것 같은 날씨네요. 네, 저도 창문을 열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소프트웨어 보안 약점과 웹 취약점 대상 감리 범위 및 역할이란 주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기에 앞서서 저번 강의에 저희가 오타가 좀 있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제가 위크라고 했는데 이걸 주라고 썼습니다. 그래서 오타를 좀 정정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weakness인데요. 제가 WEK로 잘못 써놔서 네, 여러분도 이 내용을 좀 공지하고 다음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주제를 이제 찍게 된 이유는요. 소프트웨어 보안 약점하고 웹 취약점이라는 그 범위 자체가 뭐 사실은 거의 무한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너무나 많다는 거죠. 예. 그래서 과연 개발하시는 분들은 어디까지 이거에 대해서 이제 대응을 해야 되고, 또 감리하시는 분들은 그 감리 현장에 가셔서 어디까지 이걸 봐야 되는가에 대해서 좀 이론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는 거고요. 첫 번째 소프트웨어 보안 약점 같은 경우는 아주 이제 명확하다고 볼 수 있어요. 예. 이게 이제 소스에 존재하는 잠재적인 어떤 보안 문제들이라는 것도 아까도 말씀드린 너무나 많죠. 예. 저희가 셀 수 없을 정도로 많기 때문에 이걸 뭐 전체적으로 다 조치하기도 힘들고요. 또 이제 감리하시는 분들 전체적으로 다 점검하기도 사실은 불가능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다행히도 저희 나라에서 딱 법으로 좀 규정을 해놨죠. 여기 보시면 구체적으로는 행정기관 및 공공기관 정보시스템 구축 운영 지침이라는 곳에 가셔서요. 이건 법입니다. 예. 제6장 52조에 보면 뭐 행정기관 등의 장은 소프트웨어 보안 약점을 진단할 때 뭐 별표 3에 따라 진단 항목을 포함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딱 돼 있고요. 아래 보시면 정확하게 감리의 역할도 명확하게 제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중요한 사항들을 보시면 첫 번째는 뭐 행정기관 등의 장이 감리 법인으로 하여금 진단하도록 하여야 한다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3번에 보시면 뭐 제54조의 진단원을 우선적으로 배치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중요한 게 이제 4번 같은 경우죠. 예.
그 CC 인증 받은 제품, 국정원에서 CC 인증을 받은 제품을 꼭 적용해야 된다. 이런 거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감리는 이거 CC 인증 아닌 거로 가서 하면은, 예, 소위 말해서 불법을 저지르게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하시고요. 이런 내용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다행히도 소프트웨어 보안 약점 부분은 여기 보시다시피요, 그죠? 예, 딱 정해진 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설계 단계에는 이런 거를 봐야 된다. 명확히 정의되어 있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구현 단계에는 그 각 유형별로 해서요. 7번 뭐 API 오염까지 해서 쭉 47개인가요? 예. 아, 49개인가요? 예, 요건 제가 카운트 좀 해보시고 보시죠. 좀 이제 보시면 입력 데이터 검증 및 표현이 17개, 네, 보안 기능이 16개니까 이게 33개죠. 33개, 35, 38, 42, 46, 47개네요. 예, 이렇게 규정을 해놨기 때문에 이걸 보면 되죠. 네, 그리고 뭐 이것도 사람의 눈으로 보는 것도 아니고요. 예, 아까 말한 대로 진단 tool, CC 인증받은 진단 툴로 하라고 했기 때문에 사실 뭐 사람이 보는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중요한 게 이제 진단 툴을 돌리고 나온 결과를 가지고 이제 그 개발자와 좀 이제 협의하는 과정이 중요하죠. 예, 예. 아까도 말씀드린 오탐이 나온다거나 혹은 그 프로젝트의 제약 조건으로 인해서, 예, 오탐은 아니지만 뭐 적용하기가 힘들다거나 불가능하다거나 이런 상황에 대해서, 예, 오탐을 제거하면서 이제 점검하는 그 뒤에 게 훨씬 더 중요하죠. 예. 진단 자체가 뭐 어려운 건 아닙니다. 여기. 그래서 제가 하려는 얘기는 이건 이부거죠. 이게 소프트웨어 보안 약점 부분은 그래도 이제 법으로 명확하게 규정이 돼 있어서 저희들이 봐야 할 감리 대상이 명확한데, 이 웹 취약점 부분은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지침이라든가 뭐 가이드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 상세 가이드들이 많이 나와요. 여기도 보시면 뭐 가이드 이제 CVE 같은 거는 뭐 가이드라기보다는 이런 이제 목록들이 쭉 나오고요. 또 OWASP Top 10 이라는 곳에서도 이런 취약점 관련해서 뭐 상위 10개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보고서들이 나오고요. 우리나라를 보자면 이제 뭐 국가정보원 8대 취약점, 예, 이거는 좀 한물간, 예, 옛날 얘기긴 하지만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는 그 주요 정보통신 기반 시설 기술 취약점 분석 평가 방법 상세 가이드 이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웹 응용 프로그램 개발 보안 가이드, 예, 이런 것도 있습니다. 그 다음 기타 엄청 많습니다. 뒤에 보여드리겠지만. 그래서 중요한 게 웹 취약점을 점검하러 만약에 감리원들이 들어가셨으면 도대체 이 웹 취약점을 어디까지 봐야 되냐가 좀 이제 고민스러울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아래 보시면 뭐 웹 취약점에 관련된 것도 뭐 이게 단순히 웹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것이 이제 중요한 내용이지만 기타 뭐 네트워크 취약점, 서버 취약점 등등 해서 분야들이 좀 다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실 게, 이게 감리 가셔서 웹 취약점을 봤어요. 당연히 이제 감리 회사에서는 대부분이 이제 웹 어플리케이션 취약점을 보기 때문에 뭐 자동 진단 툴을 돌린다거나 혹은 아까 말씀드린 뭐 OWASP Top 10 기준으로 10개 항목에 대해서만 점검을 한다거나 이렇게 해서 점검을 하고 나중에 보고서를 써서 들이밀면 주관기관에서 얘기하시는 거죠. "어? 이거 뭐 왜 10개만 보셨어요?" 혹은 "뭐 이거 취약점 저희가 네트워크나 서버 취약점 왜 안 보셨어요?" 뭐 이런 얘기들로 이제 서로 종료회의 때 얼굴을 붉히는 경우가 가끔씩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결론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웹 취약점은 항상 그 착수회의 하실 때 고객과 명확한 범위의 정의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걸 뭐 협의한다기보다는 감리의 범위 입장에서 명확히 제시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 저희는 요번에 그 OWASP Top 10 기준으로 보겠다. 혹은 아까 뭐 CVE25가 있었나요? 뭐 그런 기준으로 보겠다. 아니면 뭐 국가정보원 8대를 보겠다. 아니면 뭐 주요정보통신 기반에 있는 그 목록 중에서 뭐 이러이러한 중요한 목록으로 제한해서 보겠다 라는 거를 명확히 하고 감리를 해야만 합의했어요. 그죠? 그게 이제 나중에 이제 악의사항들이 없어진다는 것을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더 이제 조심하실 건 이제 웹 취약점 같은 것을 이제 제안할 때 물론 이제 뭐 모의 해킹 뭐 이렇게 제안하는 경우도 있어요. 감리법인에서. 예. 그래서 이런 거는 되게 이제 가셔서 아주 난감합니다. 이게 예, 취약점 점검하고 모의 해킹이 뭐 약간 비슷할 수도 있지만 이 모의 해킹이라는 거는 상당히 고난이도의 기술을 요하고요. 예. 뭐 저희가 단순히 하는 뭐 그 OWASP Top 10에서 나오는 그런 정도 것이 아니라요. 예. 아주 고난이도의 그런 것들을 요구하기 때문에 이 모의 해킹이라는 용어 자체를 제안 쓰실 때나 혹은 뭐 감리하실 때 아주 조심해서 사용을 하셔야만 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 소프트웨어 보안 약점하고요, 웹 취약점의 그 감리원들이 해야 할 대상을 어떻게 정의하고 또 고객과 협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